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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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 아, 이게 아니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차원 타워 디케이 버전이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저는 휴먼으로 골랐습니다. 어, 일단 씨알을 백으로 맞춰주죠. Peasant로 처음에는 여기 일꾼을, 아니 일꾼이 아니지, 일꾼으로 나오는 적들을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 원이 됐을 때 타운 홀을 건설해야 돼요. 음, 너무 간만에 한다 이거는. 디케이 버전은. 그동안 하드코어만 하다가 이제 어, 제일 어려운 버전은 이제 하드코어 버전이고, 그 다음은 어, 이거, 그 다음 디케이고, 그 다음은 일반 버전인가? 맞나? 근데 디케이도 쉬운 것 같은데? 영웅만 뽑으면은 좋고, 대충 잡아주고 좋고, 어, 뭐해? 찍어. 좋고, 여기까지 지어주죠. 좋습니다. 타운 홀 지어주고 바로 음, 공속이 좀 느려요 처음 거는. 그래서 일꾼으로 처음에는 살짝 도와주면서 잡아주고 좋습니다. 다 잡았네요. 자, 내려가지고 좋고, 나이스. 뭔데? 다 터졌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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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다음 킵을 하나 건설해야죠. 여기서는 음 좋습니다. 잘 죽고 있어요. 좋고, 바로 rifleman 먼저 하나 뽑으세요. 음 됐습니다. 그 다음 업그레이드 한번 하면 되고, 마린 좋고, 그렇지, 좋아. 바로 Bloodlust 하나, 예, 줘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은 못 깨요. 다 놓칩니다. 이거 공속이 느려가지고 다 놓칩니다. 그 다음에 삼백 원 되면은 바로 킵을 건설하면 됩니다. 음, 킵은 또 굉장히 좋아요. 오, 좋고. 안 흘리나? 나이스하고 좋고, 그렇지, 맞지. 음, 좋고. 스킵, 아, 킵이래. 어, 스킵. 아, 아니, 스킵 말고 킵. 그 다음 삼백 원으로 킵을 하나 건설하면 됩니다. 좋고, 공속 뭔데? 거의 뭐 극한의 공속이에요. 어, 타운 홀 좋습니다. 어, 마린으로 충분히 어, Bloodlust도 쓸 수 있는데 데미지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오백 데미지예요. 물론 지금은 어, 쓸만하죠. 후반, 후반 가면은 어, 별론데 지금 좋습니다. 얘로 삼백 원씩 번 다음에 바로 여기 town hall keep까지 건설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좋고, 그렇지. 하나 더. 둘인가? 어, 하나 더. 좋고. 킵 건설하는 순간 공속이 바로 뚝, 뚝. 아닌가? 뭐지? 아까보단 공격력도 세졌고, 네, 공속도 좀 괜찮아졌네요. 아, 좋습니다. 좋고, 그렇지. 줘, 줘, 줘. 그렇지, 나이스. 좋습니다. 여기서 바로 육백 원, 어, 되면은 또 킵을 하나, 어, 캐슬을 건설하면 됩니다. Abomination 덩치만 컸지 어, 굉장히 약합니다. 음, 여기 있는 킵과 마린의 조합이라면 충분히 제압이 가능하겠죠. 좋습니다. 잘 잡아주고 있고, 좋고 Abomination, 예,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그렇게 체력이랑 방어력은 무시무시하지 않아요. 좋습니다. 음, castle 좋고 제발. 어? 뭐야? 어, 좋고 잘 잡죠. 좋습니다. 육백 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백오십 원, 백육십 원 정도. 어, 이거 뭔데 이렇게 세? 이게 세단 거예요. 킵이 너무 셉니다. 좋고 괜찮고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충분히 킵은 물론 이게 애들 많은 곳에다가 이렇게 저장, 지정해가지고 쏘는 것도 좋은데 저는 그냥 뭐 냅둘게요. 음, 좋고 나이스 잡아주고 그렇지. 됐다. 캐슬 건설하면은 바로 데미지가 세상에 오천이에요. <gasps> 좋아요. 딜 좋고 그렇지. 공속 뭔데 빨라요. 하얗게 하얗게. 이쯤 되면은 바로 어, Altar of King 말고 먼저 Priest를 먼저 예, 짓습니다. 대충 여기다가 지어줘야지. 좋고 바로 Warlock을 먼저 예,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거 Inner Fire 한번 쓰면은 데미지가 거의 뭐 많이 오르죠. 그 다음 바로 Altar of King을 여기다가 지을게요. 여기서 영웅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castle 아서스 프로스트모어가 있어야 됩니다. 아서스 프로스트모어는 바로 여기 아서스에서 만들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이 아서스 프로스트모어의 능력, 지금은 딱히 능력이 없는데 이런 거 길막해주는 센스, 이거 이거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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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잡을 수 있나? 좋고 어, 나이스하고 잡았습니다. 그냥 아서스 프로스트모어는 내, 어, 칠백이십 원 되면은 음, 만들 수 있겠죠. 요게 능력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보스 때문에 예, 말씀 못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바로 보여드리죠. 이속이 세상에 예? 거의 뭐 발목 잡혔습니다. 이속이 너무 느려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앞에 오는 순간 바로 예, 디버프 효과 받고 여기 있는 캐슬에게 어, 데미지를 받고 좋죠. 그 다음에 할 게 뭐냐, 바로 여기 있는 대마법사 이걸 뽑아야 돼요. 예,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뭐 됐고, 휴먼은 요 세 개, 어, 타워는 요 세 개만 있으면 됩니다. 딱히 뭐 없어요. 여기 캐슬까지 합쳐서 가지고, 합쳐가지고 여기는 아서스 디버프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는 신의 탑인데 요건 딱히 그렇게 뭐 크게 후반 가면은 그냥 돈이 좀 아깝습니다. 차라리 이거, 어, 뽑을 돈에 아서스 말고 여기 있는 영웅을 뽑는 게 훨씬 더, 어, 이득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고. 그렇지. 얘네는 이미 이게 있어요. 인디도스오라. 이속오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서스의 디버프를 받아도 충분히 견딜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속이 다른 유닛들보다 빠른 거예요. 그리고 좀비고 잡아주고 됐고. 다른 유닛들은 이제 느려지지. 거의 뭐 폭시의 느리느리빔. 예, 맞은 것 마냥 굉장히 느려요. 여기 대마법사 <clears throat> 삼천오백 원인데 충분히 요 세 개, 네 개, 요 조합으로 충분히 어, 가능합니다. 돈 벌 수 있어요. 딱 그 타이밍 나옵니다. 음, 여기도 대기해주고. 여기 정말 좋아요. 아서스가. 물론 여기 있는 캐슬이 스플래시 데미지 주는데 스플래시 데미지에 거의 뭐, 어, 어, 뭐 콜라보? 가장 좋은 그 콤보가, 콤비가 이제 이속 저하죠. 그렇지, 좋았어. 잘 잡고 있어. 좋고. 마린도 지금 데미지가 없지만 그래도 공속으로, 예, 팀원들에게 많은 도움을 좀 주고 있습니다. 음, 차차 이제 해나가야겠다. 호드 연합까지도 이렇게 쭉쭉 해가지고 한번, 어, 제대로 한번 올려볼게요. <clears throat> 요 무라딘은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전 굉장히 싫어하는 영웅이에요. 물론 여기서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썼던 것 같은데. 음, 좋고 삼천 원 돌파됐고. 자, 대마법사 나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 아니 여기 있는 신화탑이 이천이백 원인데, 아니 영웅은 삼천오백 원? 세상에 인구수도 세 개나 차지하고 굉장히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굉장히 좋아가지고 돈을 모으고 있어요. 좋고, 그렇지, 뿌려줘. 됐어. 좋았어. 뽑았어. 렉이 한번 걸리면서, 예, 등장했다는 그 신호죠. 좋습니다. 뭐야? 어, 잠깐만. 야, 니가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어, 끝에 있는 거 잡아라. 그래, 좋았어. 이러면 하면 돼. 됐어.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대충 스킬 찍어주고. 이러면 더 하면 됩니다. 아니야, 이런만 더. 뭐야? 제발 이런만 더. 좋아. 바로 변신을 한번 하면 이렇게 스플래시 말고 multi-shot으로 충분히 제압이 가능한 대마법사 크로우폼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Infernal 찍어주고 여기 크로우폼하고 Infernal 먼저 찍습니다. 다른 마법은 필요 없어요. 요거 한번 끼워가지고. 오, 뭐야, 이십이야? 많이 오르네. 좋고, 나쁘지 않고 좋고. 그렇지. 크로우폼 찍어주고 말레까지 찍어야 돼요. 이거 후반 가면은 뭐 딜이 이거 이펙트가 바뀝니다. Infernal로. 좋고 나쁘지 않고. 그렇지. 살짝 Infernal 한번 소환해주면은 어 데미지가 뭐야 이거? 한 십오만 된 것 같은데? 굉장하구만. 나쁘지 않고 좋고. 변신 한번 해주고. 그렇지, 좋고. 요 다음도 충분히 제압 가능하죠? 음, 됐습니다. 뽑을 게 뭐냐? 바로 파괴의 장갑. 그 다음 다 파괴시키면 됩니다. 어, 좋고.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Infernal까지 찍어주고, 어, 찍어주죠. 어, 뭐야, 추가 스탯이 굉장히 높네요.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야, 이백이야? 좋아요. 자, 스킬은 이런 거 쓸 필요 없습니다. 뭐 심심하면 쓰셔도 되는데 쓰면은 이렇게 그냥 마법 나가요. 제가 보기에는 평타가 그냥 더 편합니다. 어, 이렇게 인페르날 어, 좋고. 그 다음은 바로 여기서 대마법사만 계속 뽑으면 됩니다. 음, 뽑아주고, 이 인페르날이 후반 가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좋았어. 일 번, 이 번을 맞춰준 다음에 얘도 어, 찍어주고 변신하는 순간 바로 또 딜이 잘 나옵니다. 인페르날 뽑아주고 대충 냅둬. 여기서, 여기서 뽑자. 아, 이거 안 통하나? 마법? 어, 통하네? 와, 딜 좋다. 좋고 찍어주고 또 돈 되면 바로 영웅을 또 뽑습니다. 인페르날은 물론 데미지도 있는데 어, 좋아. 여기다. 이쯤이야. 우와, 더 세졌어. 인페르날이. 더 찍어주고 삼 번 좋습니다. 자, 바로 크로우폼 대충 찍어주고 크로우폼 한번 해주고 좋고. 인페르날이 제일 중요해, 제일 좋아요. 여기서 대, 어, 뭐야, 대충 찍고 바로 변신 한번 해주고 좋습니다. 오, 잘 죽죠? 인페르날에 크리티컬도 있어가지고 애들이 속수무책으로 지금, 예, 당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까지 대충 한번 찍어주고 좋아. 스턴 줘. 그렇지, 좋았어. 여기 한번 혹시라도 뭐 궁금해하시는 분 계실까봐, 예, 신의 탑 한번 지어볼게요. 여기에 데미지가 지금 오천에서 어, 되네. 자, 지어주면은 데미지가 오만이에요. 그리고 Devotion 아우라 있는데 이건 뭐 필요 없고 뭐 다 별로입니다. 근데 보면은 딱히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데미지가 이게 나중에 가면은 댐감이 되게 심해가지고 잘 안 달아요. 자, 그리고 이쯤에서 바로 인페르날 한번 좋습니다. 잘했고 좋았어. 크로우폼 말고 어, 어 크로우폼 찍자. 크로우폼, 크로우폼, 크로우폼. 좋았어. 세 마리가 다 크로우폼 상태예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어, 뭐야, 너네 왜 거기 등 돌리고 있어? 때려야지. 좋아, 어서가. 골렘들 좋습니다. 클리빙 있나 설마? 야, 이만 팔천이냐? 굉장하구만. 스턴기가 있네. 클리빙 말고. 좋고 인페르날 좋고 인페르날 좋고 다 찍었다 인페르날. 자, 그러면은 마지막을 장식할 거는 마지막 인페르날 싸우고. 오케이. 이거 왜, 왜 달아 이거 데미지? 어, 뭐야, 건물이 데미지 난다. 왜 달지? 자, 사 번까지 만들어주고 좋습니다. 오, 아, 그거구나. Crow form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애들이 안 녹구나. 어, 좋았어. 또 만들어줘야지. Crow form. 그 다음에 또 Crow form도 지어주죠. 어, 만들어주고 됐어. Infernal 좋고 됐다. 자, King of Demon도 충분히 제압 가능하죠. 좋습니다. 오, 뭐야, 딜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임페 좋았어. 딜 들어가는 거 보소. 좋아 좋아 좋아. 자, Infernal 됐고 다 찍었고 찍어줘. 됐다. 마지막 몹은 예, 보스가 나오면 쓰죠 이때. 음, 좋습니다. 뭐야, 스턴 걸렸나? 좋았어. 좋고 딜 좋고. 그렇지. 더 더 더 줘. 임페 더 줘. 어, 더 줘. 됐나? 스킬 뭐지? 어, 찍었다. 됐다. 찍어주고 바로 또 Crow form 변신해주고 Crow form 변신해준 사이에 벌써 피가 거의, 예, 보스가 린치 당하고 있습니다. 린치를. 아, 이렇게 어우, 이런 상태로. 어, 잠깐만, 나 죽는다. 아, 죽어도 돼. 죽어도 좋아 지금은. 어, 거의 깬 상태여가지고 Crow form 전환 해주고 마지막 임페는 뭐 됐고 그냥 건물 다 터진다 여기. 이 보스가 뭐 immolation 있는지 다 태워버리네요 건물도. 음. 하지만 여기서 이제 예쁜 아이를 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예, 보스를 잡음으로써 이렇게 해서 휴먼 디케이 버전이 끝났습니다. 어, 이만 여기서 종료하지요. 안녕.